찾으면 안 돼요. 찾으려고 그러니까 찾는다라는 건 뭐냐면 내게 아니라는 거야. 그걸 안 찾아야지 자기 다음이 나와. 그러니까 이걸 자꾸 찾으려고 그래. 나 색깔이 없다, 색깔이 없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. 그게 색깔이거든. <laughs> 색깔이 있어요, 다. 근데 색깔이 없대. 그건 무슨 소리냐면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색깔을 부정하는 거고, 딴 사람들이 막 다 오렌지라 그러니까 자기가 가진 게 핑크야. 핑크가 색깔이 없어 보인다니까? 그러니까 눈에 얘기했잖아. 왜 색깔이 없어? 있지. 사람은 색깔이 있어요. 그거를 찾지 말고 드러내. 드러내야 된다고. 그러니까 색깔이 없다라고 느껴지는 게 항상 이게 지금 사회 때문에 사실 문제인데 우리가 사회에 너무 맞춰줘야 되잖아. 그러니까 면접을 보더라도 직장에서 원하는 걸 내 얘기를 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자기한테 다 색깔들이 있거든. 있는데 저쪽에 사회가 다 오렌지색을 원한다. 그러면 자기 색깔이 핑크다. 그러면 내 핑크가 난 핑크야가 아니라 오렌지가 아니야가 돼. 그러니까 오렌지가 없게 돼. 그러니까 그거를 하는 거는 한 번쯤 좀 단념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. 이렇게 찾지 말자. 그러면 조용히 보여. 우리가 이사 같을 때 보면 막 집이 좁아 보여서 이사를 가잖아. 근데 짐을 다 빼내고 보면 집이 굉장히 <laughs> 넓더라는 걸 확인해서 깜짝 놀란다고. 좁지 않아. 그러니까 자기도 색깔은 다 있어. 근데 지금 오렌지, 지금 나를 돌아보니 오렌지는 아니야. 블루도 아니야. 내 색깔이 지금 핑크잖아. 그리고 계속 아니야 아니야. 그러니까 내 게 없어 보인다고. 살아있는 건 색깔이 있는 거니까. 아예 무채색, 아주 그냥 흰색 쪽으로 태어난 아이는 그래도 좀 편하겠지. 이렇게 오렌지로 칠해도. 근데 만약에 그 아이가 핑크다라고 그러면 그 오렌지랑 핑크가 섞였을 때 무슨 색깔 나오겠어? 이거 진짜 너무 추하게 되지. 이거 뭐 오렌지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. 아유, 찾지 말자. 이런 생각으로 조금만 좀 시간을 지내다 보면, 아유, 이렇게 공개 선언을 해. 나는 색깔을 찾길 포기했어. 진짜로 포기해봐. 포기하면 그 친구들 만나고 이렇게 만나보면은 자기 색깔이 나와, 이렇게. 그럼 그 색깔들을 더 이쁘게 키워나가고 뭐 관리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예.